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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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세금 내셨어요? 세금! 세금! 세금 내셔야죠, 세금.
아, 저 비겁한 공무원 자식. 저자는 진짜 악덕이에요. 사두개인들과 다를 게 전혀 없어요. 로마 제국 뒤에 숨어서 돈이나 뺏는 이 겁쟁아!
마태야, 마태야, 일어나 나를 따라오라.
네? 저요?
정말이야?
정말이신가요? 저는 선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
네, 스승님. 스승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예수님, 저희 집에 오셔서 식사하세요. 제 친구들이 사부님을 만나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썩 좋은 친구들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나쁜 친구들은 아니에요. 저처럼 말이죠. 괜찮으세요?
그럼 너무 좋지. 가자.
정말 좋아요. 그러면 누가 내 친구 역할할 사람? 내 친구는 죄인이고 배신자고 내 친구예요. 내 친구 역할할 사람. 야, 이거.
잠깐! 베드로! 야, 너 여기서 뭐해? 니네 사부님 왜 저런 사람들이랑 같이 밥 먹어? 그 깨끗한 분 아니니, 그분은?
건강한 사람들에게 의사가 필요하지 않지만 아픈 사람들은 의사가 필요하다. 나는 아픈 사람을 치료하러 왔다. 나는 핍박받고 더럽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 왔다. 그들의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을 것이다. 가서 배워라. 희생 말고 자비를 원한다.